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티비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아, 금값의 변동이 좀 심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아, 미국의 추가 부양책에 대한 합의 기대감, 그 다음에 백신 접종의 시작, 그 다음에 영국의 브렉시트 합의 여부, 이런 영향에 의해서 금값에 영향을 줬는데요. 아, 금국제가가 천팔백이십 달러로 시작을 했다가 오늘 아침 같은 경우는 천팔백팔십사 불로 마감을 했고요. 어, 돈당 가격은 이십사만 원으로 시작을 했다가 오늘 아침 같은 경우는 이십사만 팔천팔백 원 선에서 아침장이 시작이 됐습니다. 어, 과연 어떤 영향의 이슈가 있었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 상황입니다. 십사일 아홉 시 상황이고요. 천구십일 원으로 환율 어, 시작했고, 금국제가 천팔백삼십팔 불, 어, 그램당 육만 사천오백 원, 돈당 이십사만 천구백 원대 나타냈고요. 실버는 팔백사십이 원. 투자자들이 미국의 새로운 부양책이 임박한 것에 베팅하면서 금값은 이 주 연속 주간 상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십오일 화요일 상황은 다소 주춤했는데요. 아홉 시 오십사 분 상황이죠. 환율은 천구십이 원, 어, 국제가는 천팔백이십칠 불, 어, 주중에 가장 낮은 금국제가였습니다. 그램당 기준가도 육만 사천이백 원대, 돈당 가격은 이십사만 칠백 원, 실버는 팔백사십일 원 보였습니다. 어, 미국의 신종 감염증 백신이 배포되면서, 어, 긍정적인 경제 회복 전망이 확산되자 금국제가는 전일 대비해서 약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다만 어, 약달러는 금값 하락폭을 어, 제한적으로 막았고요. 어, 영국의 브렉시트 기대 속에 파운드화는 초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달러 지수는 어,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요. 내년까지 이십 퍼센트 더 떨어질 것으로 전망이 된답니다. 어, 인플레이션 우려가 가중이 되고 있고요. 자, 수요일 상황은 어, 천구십 원으로 환율 시작했고, 국제가는 천팔백오십이 달러, 그램당 기준가 육만 사천구백 원, 돈당 이십사만 삼천 원 나타냈고요. 실버는 팔백육십 원. 어, 미국의 신종 감염증 확산 우려에 추가 부양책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금국제가는 전일 대비해서 약 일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미 십 년 금리는 영 점 구일 퍼센트대 회복했습니다. 채권이 이자가 수익이 좀 높아진다는 것은 달러 발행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미국에 앞으로 계속 달러 발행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천십일 년 고점일 때 금값은 오십이 배 증가했고요. 달러 발행은 서른네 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미국이 금태환 중지 선언을 한 이래 달러 발행량은 서른네 배, 금값은 오십이 배 증가했고요. 여전히 미국은 달러를 계속 찍어내고 있고 금가, 금의 가치 또한 상승하겠죠. 억눌러 있는 것뿐이고요. 지금 상황은. 자, 목요일 상황입니다. 어, 환율은 천구십사 점 구 원, 그 다음에 금국제가는 천팔백육십사 불, 그램당 기준가 육만 오천육백 원, 돈당 가격은 이십사만 육천 원 나타냈고요. 은가격도 팔백구십이 원 보였습니다. 미 연준이 완전한 경제 회복까지 제로금리 유지를 밝힌 가운데 추가 부양책 가능성도 커져서 금국제가는 전일 대비해서 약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미 연준이 정책회의에서 기준금리 영 점 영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동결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게 됩니다. 경제 회복일 때까지, 그러니까 경제가 회복될 때까지 매월 팔백억 불, 우리나라 돈 구십조에 가깝죠. 어, 국채와 사백억 불, 우리나라 돈 한 오십조에 가깝죠. 모기지 담보부 증권을 계속 매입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달러를 계속 찍고 채권은 수익률을 좀 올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독일의 어, 코메르츠방크는 이천이십 년 겨우 시작일 뿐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는 최고점인 온스당 이천삼백 달러까지 어, 금값이 갈 것이다 전망을 했고요. 미 부양책 기대 속에 산업금속들은 전반적으로 강세를 유지를 했습니다. 경기가 회복될 거라고 하는 기대 심리가 작용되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번 주 들어서 가장 높은 가격대를 보였던 오늘 아침 상황입니다. 환율은 천구십오 원 가장 높았고요. 금국제가도 시작할 때는 천팔백팔십사 불로 가장 높았습니다. 어, 그람당 기준가 육만 육천삼백 원, 돈당 가격 이십사만 팔천팔백 원, 실버는 그람당 구백 원을 돌파해서 구백십사 원 보였고요. 미 연준의 저금리 유지, 그 다음에 유동성 공급 약속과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에 달러가 약세를 보이자 금값은 전일 대비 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일 개월 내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미 달러 지수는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이천십팔 년 사월 이후에 최저치를 보였습니다. 미 재정 부양 합의 목전에 두고 있고 채권 십 년 금리는 영 점 구삼 퍼센트대 상승을 했습니다. 채권 상승은 미국의 달러 발행을 그만큼 예고하고 있다는 거고, 미국은 지금 현재 달러를 열심히 찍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 열한 시를 나타내고 있고요. 고객들께서 구입하실 때 한돈 가격은 이십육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어, 부가세 별도 조건이 되겠고요. 고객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금을, 어, 시세 차익 목적으로 대파신다라고 하면 이십오만 구천 원에 대파실 수가 있겠습니다. 십팔 케이는 십팔만 육천오백 원에 매입을 하고 있고요. 십사 케이 같은 경우는 십사만 삼천팔백 원에 돈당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백금 같은 경우는 돈당 십사만, 십삼만 오천 원에 매입하고 있고요. 은 같은 경우는 삼, 어, 돈당 삼천이백삼십 원에 현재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일 년 동안 금값 변동 추이를 보겠습니다. 한돈 기준이고요. 한돈을, 어, 부가세 별도 조건에 고객분들이 이제 구입을 하신다 그러면 최고점을 찍었던 게 삼십일만 오천 원이었고요. 지금 현재 상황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이십육만 육천오백 원의 부가세 별도 조건에 한돈을 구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 그 돈당 그 역대 가격 분포를 한번 보시면 이천십일 년 고점일 때 약 그 최고점이 삼십, 아, 이십육만 천 원 정도 보였었고요. 어, 올해 가장 피크는 삼십일만 육천 원 정도를 보였습니다. 부가세 별도 조건에 고객분들이 구입하시는 조건이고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 고점과 지금 현재 국내 돈당 가격을 분포를 한번 놓고 보시면 이천십일 년 고점과 유사하고요.
어, 이천십일 년보다 더 상승한 가운데 다소 하락해 있고 이천십일 년 수준과 유사하다, 이렇게, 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 열한 시 삼 분 현재 금상품 판매가격, 은상품 판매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어, 골드바 십 그램 실물은 칠십칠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반면 동중량 유가증권 같은 경우는 육십칠만 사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약 그 십만 원 넘게 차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십육 퍼센트 저렴하게 유가증권 부가세 부담 없이 구입 가능하시겠고요. 한 냥이 삼십칠 점 오 그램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팔만 천 원에 거래되고 있고, 동중량의 플래티늄바, 백금바 백육십구만 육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백금 가격이 천 달러가 넘어섰고 요즘 상승 분위기고요. 앞으로 계속, 어, 백금 가격은 상승할 걸로 보여집니다. 계속 절반 가격에 거래됐다가 지금은 절반 이상 가격으로 상승한 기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백 그램 골드바 같은 경우는 칠백육십이만 팔천 원에 거래되고 있고, 어, 백 그램 동중량 플래티늄바 같은 경우는 사백사십사만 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절반 이상 가격에 이제 사-, 가격 상승한, 어, 플래티늄 가격을 보이고 있고요. 일 킬로그램 같은 경우는, 어, 어제 그제 칠천사백만 원 판매되는데 오늘 아침은 칠천육백십이만 팔천 원에 현재, 어, 가격 상승한 가운데 거래되고 있습니다. 실버바입니다. 실버바 실물 일 킬로그램 백팔만 천 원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유가증권은 구십칠만 칠천백팔십 원에, 어, 거래되고 있습니다. 어, 동중량 유가증권은 시-, 어, 실버바 실물보다 약 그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부가가치세에 대한 부담감이 없고 유가증권만으로도 되팔아서, 어, 차익 실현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어, 실버바 한 개 구입하는 것보다 오십 개 한 세-, 세트로 구입하시는 거, 어, 백 개 세트로 구입하시는 게, 어, 더 저렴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천삼백육십육만 구천 원에 오십 개들이 한 세트 거래되고 있고, 백 개들이 한 세트는 일억 육백구십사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상황이 주식이라든지 부동산 가격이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파산 때 상황과 동일합니다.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도 계속 아파트 시세 오르고 있죠. 그때 상황처럼 어, 세계 경기 불황으로 이어지지 않기를 바랄 뿐이고요. 어, 오늘 아침 그 엠비씨 오늘 아침이라는 생방송 그 어제 녹화가 있었는데요. 제가 그때 강조했던 부분이 어, 금이나 은에 투자하는 것은 여유 자산의 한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은행 빚을 내서 또 투자하시는 것은 권장하고 싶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골드나 실버에 투자하시는 것은 부동산 투자와 유사합니다. 장기간, 어, 고려해서 투자를 하셔야 되겠고요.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 년 금값 상승하면서 일 킬로그램 구입하신 분은 이천만 원 넘게 차익 실현을 보실 수 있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만큼 단기적으로는 이 년, 그 다음에 삼 년, 오 년 그 이상을 보시고, 어, 금에 투자하시는 게 좋다라는 점 거듭 강조드립니다. 자, 앞으로 금값의 어떤 우상향, 상승 쪽에 어떤, 어, 외국계 전문기관들의 발표가 많습니다만 그래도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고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자, 오늘 방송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